안녕하세요. 장미꽃향기입니다. 책 읽고 싶었는데 그냥 혼자 읽는 것보다 같이 읽어주면서 저도 읽으면 참 행복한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책 읽는 김에 같이 읽어주면서 같이 공감도 하고 또 들려주어서 또 듣고 주무시는 분들은 주무셔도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책 읽어주려고요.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속 가능한 성공 방정식을 찾아서. 돈은 마치 도시를 온종일 빛나게 하는 전기처럼 복잡한 자본주의 토대 위에 연결망을 만든다. 그 연결망의 어느 지점에 당신을 배치할지는 온전히 당신의 선택에 달렸다. 한 우물을 깊이 파던 시대가 있었다. 세상과 벽을 쌓고 한 분야만 연구하여 장인이 되던 시절이 있었다. 책 몇 권 공부해서 세상의 이치를 깨닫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던 시절. 모든 것이 각자의 영역에만 머물러 있던 시절. 자원이 부족하던 시절. 그렇게 집중력을 올려 하나의 먹거리를 찾던 시절이 있었다. 그런 방식이 성공을 보장하던 때의 이야기이다. 한 가지 일에 모든 집중력을 다 쏟아 부어야만 성공한다는 이야기는 지금도 어떤 분야에서는 유효하다. 하지만 그 집중력은 목표 달성을 위한 집중력일 뿐 한 우물 밖에 몰라야 한다는 이야기가 절대 아니다. 자본주의가 만든 연결망. 오늘날 부자가 되는 사람들은 크게 네 부류다. 첫 번째는 처음부터 많은 돈을 물려받은 사람. 두 번째는 운이 엄청나게 좋은 사람. 세 번째는 순수한 노력의 양과 기세로 성공하는 사람. 네 번째는 성공 가능한 전략을 설계하고 필승법을 만드는 사람이다. 이 중 한 가지를 가지고 있으면 부자겠지만 두 가지 이상을 갖춘다면 큰 부자가 된다. 나는 일반인들이 성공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노선인 네 번째 길을 설명하고자 한다. 즉, 생각과 요령으로 부의 길에 접근하는 방법이다.
태풍이 오면 대지도 하늘을 난다라는 말도 있듯이 우리는 큰 성공의 바람에 자신을 연결시키는 구조를 설계해야 한다. 외부 세계에 있는 거대한 자원들을 인지하고 우리 자신의 적재적소에 배치하는 방법이다. 즉, 돈의 연결망에 당신을 포진시키는 것이다. 돈은 거미줄처럼 세상에 연결망을 만들어 놓았다. 누군가에게는 보이는 연결망이 누군가에게는 눈에 보이지 않는다. 누군가는 그것을 이용해 자신의 영향력을 확장하고 누군가는 그것을 따위 세상에 없는 것 마냥 살아간다. 누군가는 살아남기고 누군가는 그저 살아가는 것이다. 살아남기는 사람들, 즉 돈의 연결망을 볼 수 있는 사람들은 적재적소에 자원을 배분하는 데 능하다. 자신을 중심으로 사람들과 노하우, 지식과 정보가 어디서 어떻게 움직여야 가장 유리할지 생각하고 행동한다. 자신만의 연결망으로 자신만의 부의 공정을 만들어가는 것이다. 단언컨대 평생 한 가지 실무를 붙잡고 평생에 걸쳐 열정을 불태우는 부자는 없다. 요리로 이름을 날리는 사람은 정작 요리하는 시간보다 다른 일을 하는 시간이 훨씬 많다. 자신의 전문 분야가 어떻게 확장될 수 있을지 생각하고 또 생각한다. 그는 단순한 요리사로 자신을 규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부의 확장을 이룰 수 있었다. 요리 사업가와 요리 전문가는 이렇게 나뉜다. 분야를 막론하고 자신의 분야에서 부의 확장을 이룬 사람들의 공통된 특징이 있다. 혼자 하기 위해 노력하지 않는다. 주위에 있는 자원들을 찾으려 노력한다. 무엇이 자원인지 분별하려 노력한다. 어떻게 자원이 될 수 있을지 판단하려 노력한다. 찾은 자원들을 자신이 원하는 곳에 배치하려 노력한다.
자신의 분야에 머물지 않고 바깥으로 확장하려 노력한다. 한마디로 그들은 자신과 바깥의 가능성을 연결하는 데 능하다. 비록 지금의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일지라도 미래에 무언가 될 수 있을지 판단하고 관계를 짓는 데 매우 능하다. 2005년 애플의 창업자 겸 대표이사이자 당시 픽사 애니메이션의 대표이사이기도 했던 스티브 잡스의 유명한 연설이 있다. 삶에서 우발적으로 얻었던 경험이나 지식들이 미래의 결정적인 아이디어로 연결되었다는 내용의 연설이다. 예컨대 대학을 자퇴하고 우연히 캘리그라피 수업을 청강했던 것이 훗날 애플에서 제공하는 워드 프로세서에 다양한 폰트를 넣는 계기가 되었다는 내용이었다. 이 연설의 핵심은 지금 현재에 있는 점들이 미래에 어떻게든 이어질 수 있다는 믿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이다. 나는 이런 연결점들을 만들기 위한 의식적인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여기서 드러나듯 그 연결점들은 반드시 유형의 형태는 아니다. 스티브 잡스의 연설을 빌려 나는 당신에게 묻고 싶다. 당신은 연결된 사람인가? 단절된 사람인가? 자본주의의 사전적 정의는 이렇다. 이윤 추구를 목적으로 하는 자본이 지배하는 경제체제. 상품 생산으로 이윤을 추구하려는 사람들이 모여 사는 자본주의 사회는 상품 생산과 유통이 이루어지는 복잡한 유통경제 조직을 가지고 있다. 자본주의는 복잡하게 연결된 유통경제 조직, 즉 사회 토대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것이다. 돈은 마치 도시를 온종일 빛나게 하는 전기처럼 그 위를 오간다. 연결되어 확대되고 증폭되며 연결에 대한 보상으로 돈을 제공한다. 물론 잘못된 연결은 수축으로 이어진다. 우리 자신을 올바르게 연결하여 증폭을 꿈꿔야 하는 이유다. 이러한 사회에서 고립된 사람들이 있다. 단절이나 독립을 맹신하는 사람들이다. 연결의 반대편에 선 사람들이다. 앞서 부를 가진 사람들이 분야를 막론하고 공통된 특징을 드러내는 것처럼 연결의 반대편에 선 이들에게도 공통된 특징이 있다. 혼자서는 모든 것을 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한다. 한 우물만 파도 된다고 믿는다. 분수를 지키려고 한다.
선을 넘지 않으려고 한다. 익숙한 것을 하는 게 편하다. 비슷한 사람끼리 만나 동질감을 확인한다. 연결은 통한다는 의미다. 아이디어가 다른 아이디어와 연결되는 창조의 순간, 생각이 다른 생각으로 연결되는 깨달음의 순간, 가치가 사람에게 연결되는 창업의 순간, 사람과 사람이 연결되는 인맥의 순간, 이 모두가 통하는 순간이다. 좋은 연결이 삶의 질을 높이고 성공으로 향하게 한다. 연결 자체의 하나의 지향점으로 생각해보면 모든 환경과 기회가 색다르게 보인다. 연결될 것이냐 말 것이냐, 그에 대한 답은 언제나 연결이다. 구가 만들어 놓은 연결망을 깨닫고 그것을 이용해야 한다. 내가 가진 자산들을 더 큰 연결망에 앉혀야 한다. 연결고리를 파악하기 시작하면 돈이 있건 없건 자산이 불어나는 구조를 만들어내기 쉽다. 심지어 무일푼이거나 빚더미 속에서도 부자들은 이 공식을 재활용해 우뚝 일어서기도 한다. 꾸준히 에너지를 투입해야 할 기술과 노하우를 분별해 낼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실상은 무일푼이 아니라 연결의 비법이란 훌륭한 불변의 고정자산이 이미 그들 손에 축적된 것이다. 돈은 세상을 이해하는 현미경이다. 돈을 이해하는 일은 세상을 이해하는 일이라고 나는 믿는다. 돈은 사회 현상의 원인이자 복잡한 삼라만상의 전부다. 세상 일 대부분이 돈과 어떤 시기로든 이어져 있고 우리가 가진 대부분의 자원은 돈을 통해 움직인다. 이 복잡함 속에 존재하는 돈의 연결고리를 단번에 설명하는 것은 대단히 어렵다. 한 권의 책으로 설명하라는 시도 자체가 욕심일 수 있다. 그럼에도 부의 연결에 대한 설명을 시작하려는 이유는 간단하다. 지금 이 시대에 필요하기 때문이다. 지금 당신에게 필요하기 때문이다. 미약하게나마 연결고리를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한 우물만 파는 삶보다 훨씬 나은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이다. 더욱이 그런 삶은 재미있기까지 하다.
자신의 자원을 인지하고 이에 대한 주인의식을 가지고 사는 것은 그 자체로 매우 즐거운 보상이다. 또한 새로운 것을 이어붙이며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는 것이야말로 사람의 본능이라 할 수 있다. 다행히 아직 부의 연결이 깊이 깨달은 자는 많지 않다. 내 손에 들어올 수 있는 기회마저도 나의 것인지 모른 채 지루한 눈빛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이 훨씬 더 많다. 돈에 대한 연결의 힘을 이해하는 것은 어쩌면 모두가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하는 공부일 수 있다. 이 책의 이야기를 통해 당신이 함께 공부해 나갈 수 있길 바란다. 3년 후에 나를 얼마나 존중하고 있는가? 오늘의 나에게 자산을 물려준 과거의 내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게 오늘의 내가 10년 뒤에 나에게 전할 이야기이다. 처음 투자를 시작할 때 사람들은 도박이나 다를 바 없는 매우 위험한 투자에 도전한다. 원리 원칙을 따르는 투자는 어쩐지 시시해 보이고 3, 4년 후의 미래까지 생각할 여유가 없기 때문이다. 대충 해도 꽤 큰 돈이 벌리지 않을까라는 기대로 당장 한 달 안에 큰 돈을 벌 수 있는 위험천만한 일에 베팅한다. 큰 돈을 벌 수 있는 위험한 일에 베팅을 한다는 건 한 달이면 그나마 덜 조급한 축에 속한다. 사람들 대부분은 당장 내일 돈을 벌지 않을까라는 기대에만 집중한다. 기대라지만 실제 공짜 심보일 것뿐이다. 그러나 그 심보가 가슴을 뛰게 하기에 어쩐지 특별한 감정이라 생각한다. 투자에서 이런 방식은 곧 어리석음이다. 나도 이런 조급 중에서 자유롭지 못했다. 이런 심리를 철저히 떨쳐낼 때에야 돈이 벌렸다. 어디 나뿐이랴. 훗날 돌아보니 내 모든 후배들이나 대다수의 대중들이 그렇게 순진한 기대로 투자를 시작한다. 결과는 당연히 안 좋다. 결과가 안 좋은 것을 알면서도 우리는 왜 이렇게 근시안적일까? 내일의 나를 존중하는 법. 답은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다.
3년 후의 성공이 눈앞의 성공보다 하찮아 보이기 때문이다. 3년은 너무나 먼 미래이다. 눈앞에는 도망치고 싶은 현실이 존재한다. 가족 부양의 압박, 회사 생활의 압박, 불안한 하루하루, 이런 것들이 자신을 괴롭게 만든다. 3년 후에 나의 삶을 구체적으로 그리지 못하는 것이다. 그것이 인간의 본능이다. 인간은 눈앞의 것에 현혹되는 존재다. 지금이 내일보다 더 실제처럼 느껴지기 때문이다. 어리석음이란 곧 지금과 내일의 가치를 냉정하게 평가하지 못함을 말한다. 당연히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은 굳이 생각하지 않는다. 감정만 있었다는 것이다. 오늘의 나는 어제 행동의 결과다. 그쵸? 수없이 많은 과거의 내가 이어져 오늘의 나를 만든다. 내 주머니에 1억 원이 있다면 분명 과거에 내가 무엇인가를 했기 때문이다. 내일의 내 주머니에 1억 원이 있길 원한다면 분명 오늘의 내가 무엇인가를 해야 한다. 이 간단한 연결을 우리는 매번 무시한다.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뤄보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으며 어제 미뤄둔 일로 오늘 짜증내는 경우는 얼마나 많았던가. 그럼에도 사람들은 내일에 자기가 받을 고통을 외면한다. 오늘 일으킨 문제는 내일의 나라는 놈이 어떻게든 해결하겠지라는 심정이다. 자신이 문제인데도 내 알바가 아니다. 타인의 문제다 라는 심리가 있는 것이다. 부자와 보통 사람이 가장 다른 점은 내일의 나와 오늘의 자신을 연결해서 사고할 줄 안다는 것에 있다. 이 행동에는 중요한 장치가 숨어 있다. 바로 내일의 나를 존중하는 마음이다. 단언컨대 부자들은 내일의 나를 사랑한다. 미래의 자신과 심리적으로 친하다. 투자란 내일의 나에게 선물을 보내는 행동이다. 오늘만큼이나 소중한 내일이 내가 행복할 수 있도록 말이다. 그러니 준비를 할 수밖에 없고 치밀할 수밖에 없다. 여기서부터 일반인과의 차이는 아주 급격하게 벌어진다. 부자들은 어제의 행동으로 오늘이 행복할 수 있음을 잘 안다. 그런 체험을 할 수 있었던 환경이 어쩌면 행운이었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행운이 있었던 건 없었던 건 그것은 지난 일이다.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라도 어제와 오늘이 똑같이 긴밀히 연결되어 있음을 믿느냐 그렇지 않느냐다. 그 믿음 자체가 희한하게도 선순환을 만든다. 그것이 곧 자신의 삶에 대한 오너십, 주인의식이다. 책임감 강한 사람이란 이렇게 과거와 미래를 모두 책임지려는 넓은 시야를 가진 사람들이다. 그 시야는 경험에서 만들어진다. 대부분 그런 경험이 없다. 그것이 문제다. 경험이 없으니 남의 일처럼 느끼고 남의 일처럼 이야기하는 유체이탈 화법을 구사한다. 여기까지 읽을게요. 목이 잠겨요. 눈도 침침해지는 것 같아요. 어지러워요. 여러분도 행복한 밤 되시고 내일을 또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운 밤 되세요. 안녕.